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카디나르마 자랑 영상을 올렸는데요. 포켓몬고 파트너와 놀기. 제가 얘한테 포핀을 줘가지고 한 하트가 이 정도 됐어요. 어제 부화했거든요. 얘 터치할 때 얘 좀 포켓몬들이 파트너로 만든 다음에 터치하면 막 웃잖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카디나르마 모션은 어떨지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아니 너무나 신기해요. 이거 보세요. 보셨어요 방금? 다시 다시. 보셨어요 방금? 한쪽 눈은 눈 번쩍 떴는데 한쪽 눈 웃고 있는 거. 다시 한번. 보셨죠? 보셨죠? 와, 뭐냐? 너무 신기해가지고. 너무 신기한데? 잠깐만 다시. 야, 뭐야, 뭔데? 자, 그럼 아이 배터리 아니고. 자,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 엄청 운이 좋은 겁니다. 바로 포켓몬고의 엄청나게 새로운 정보를 아시게 됐기 때문이죠. 이거 실루엣 알아맞힐 수 있는 사람. 맞습니다. 돌엔진이죠? 이 울음소리는 이렇습니다. 에고. 설정에서 음악을 꺼야겠네요. 울음소리는 이렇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게 모션. 이게 3D. 돌엔진 구경 한번 하시죠. 근데 왜 갑자기 포고에 돌엔진이 나왔지? 하실 수 있는데 저도 잘 모르겠거든요? 어제 체육관에서 도렌진하고 비슷한 무늬의 포켓몬이 있어서 클릭해봤더니 얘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빨리 이렇게 그림자의 도감에 등록하려고 빨리 걔한테 나무 열매를 주고 해서 이렇게 그림자 도감에 등록했습니다. 당연히 등록한 이유는 도렌진의 모션을 보고 이렇게 유튜브에 찍어 올리기 위함이죠. 혹시나 여기 한국 포켓몬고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오! 뭐야 방금 다리 뭐야? 하여튼 그래서 한국에서 포켓몬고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혹시 도렌진을 잡고 계셨거나 잡는 방법을 알고 계신다면은 댓글로 아이 진짜 알 부화 진짜 알 부화 효과음이 너무 방해가 됐네요. 그래서 혹시 돌헨진을 잡는 방법을 알고 계시거나 잡은 분은 댓글로 꼭 진짜 진짜 제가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돌헨진이 저도 갑자기 왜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공지 같은 데도 없었는데 갑자기 체육관에 있길래 빨리 그림자 도감 등록을 하고 왔는데 와, 신기해서 나갈 수가 없네요. 좀 돌헨지 좀 바위 타입이기도 하고 좀 뭔가 우락부락 할 것 같았는데 울음소리는 의외로 이렇습니다. 표정도 지금 보면은 한쪽 눈을 찌푸린 얼굴을 하고 있고, 제가 포켓지니로 봤거든요? 포켓지니로 봤는데 돌헨진 스킬 세트이 스톤의 그 평타가 돌떨구기, 그리고 차징이 스톤 엣지 하고 두 개 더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돌헨진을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안녕.